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오랜만에 로블록스가 아니라 요즘 유행하는 게임인 어몽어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마피아처럼 마피아를 찾는 게임이고요. 이 하얀 쪼랭이들끼리 막 투표를 하고 미션을 해가지고 마피아를 잡아서 살아남거나 아니면 마피아는 방해를 해서 애들을 다 죽이거나 하는 게임입니다. 자, 좋아요. 닉네임을 이렇게 바꿨고, 이렇게 닉네임을 하면은 이제 최소한 노랑이는 나를 죽이지 않겠지. 마스크. 아! 아, 저거 하기 싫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마스크 고로롱 시대에 마스크 또 쓰고. 자, 노랑아 우린 친구야. 노랑 우린 친구. 얘 되게 미니언같이 옷 입고 있다. 자, 좋아. 어쩌다 보니까 갈색이가 되어버렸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의무실에서 이거 얘들아 일로 와봐. 내가 봐줄래? 자. 어? 뭐야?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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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지나가는데 그가 어디? 어드민실에 주황이랑 누구였지? 같이 있던 사람? 누구지? 의무실에 같이 있었던 친구 누구지? 나도. 연두랑 보라? 난 봤음. 까마귀가 죽이고 자기가 한 거 아니야? 그럼 노랑 확시 한 보자. 어때? 시체 위치. 그러고 보니까 시체 위치가 어디지? 추리왕 되게 날카로워. 역시 닉네임이 시체 위치라 그런지 아주 날카로운 지금 추리를 하는구나. 기름통 넣는데, 오케이 오케이. 기름통 넣는데 하면은 후후. 한 명 더 봤는데 무슨 색인지 기억이 안 나. 미안. <laughs> 추리왕이 엄청 추리 잘하는데 진짜? 우선은 이번에는 초록이가 죽었고 아무도 잡지 못했네요. 어쩔 수 없지. 임포스 2명 남았고. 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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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보러 와. 이거 하는 거지? 총 쏘는 거. 아, 까망이 확실히 맞네. 까망이 확실히 맞네. 까망이 확정. 그 다음에 얘들아 우리 전등 근데 고쳐야 되는 거 아니냐?
전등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전등 안 고쳐, 아무도? 얘 추리형 옷 되게 멋있게 입었다. 그 다음에 노랑이 이거 쏘는 거. 노랑이 따라갑니다. 노랑아! 이거 맞나? 어, 나도 이거 해야 돼. 어, 뭐야? 까마귀 죽었어! 확실히 죽였어, 누가! 누가 죽였어? 응? 대놓고 죽인 거야? 아, 노랑이 자작이야? <laughs> 노랑아! 왜 그랬어? 아, 노랑이가 impostor였는데 확시 있다고 뻥쳤나봐. 바보야. 내 베스트 프렌드가 impostor였어. 자, 좋아요. 저의 베스트 프렌드가 <laughs> impostor였네요. 아, 이거 아주 조금 충격인데, 충격이 아주 충격이야. 우선 저 산소 공급실 가가지고 산소 좀, 어, 뭐야? 어, 여기 문 닫혀있어, 얘들아. 여기 문 닫혀있어. 여기 impostor가 뭐 했나 본데, 사보타지? 허허, 이 녀석 봐라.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대놓고. 고쳤네, 고쳤네. 고쳤고, 의무실. 얘들아, 일로. 아! 와! 아! 나 여기 갇혔어! 아! <laughs> 노따따따따따따. 얘들아, 날 봐줘. 얘들아, 얘들아. 이거 벤트 타고 오는 거 아니겠지? 자, 좋아. <gasps> 그럼 핑크 아니야. 핑크 아니야. 핑크 아님. 나 상부 엔진에 갇혀있을 때 나 봤어. 나 어? 나 의무실. 나 의무실에서 보라 죽었던데? 이거 핑크 같아. 이거 핑크 아님? 그니까 흰색 내 뒤였어. 핑크. 핑크 같음. 흰색 제 뒤였었죠. 여기 제가 상부 엔진으로 들어왔고 우리가 떨어져 있었는데 핑크 같아 이거. 이거 맨 처음에 의무실에서 보라 죽이고 그 다음에 여기 CCTV 앞에서 흰색 죽인 것 같은데? 어? 나를 투표해? 야, 멍청이들아! 아, 안 돼! 야, <laughs> 역시. 야, 바보들아, 핑크라고! 으아! 으아!
이걸 왜 해? <laughs> 내가 신고했는데! 바보들아! 넘어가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죠. 제가 노랑이 <laughs> 절친이라서, 노랑이가 impostor라서 의심 받을 수밖에 없었어, 이거는. 잘 가라, 핑크야. 아, 이런, 이런. 휴, 승리했지만 죽음이었다. 아, 마음이 아프네. 아, 노랑이 절친이기 때문에 제가 기섭이랑 이제 절친이거든요. 아, 아이고, 이거 하는 거 아니고. 아, 나 이거 식당. 얘들아, 나 이거 봐줄래? 나 쓰레기 내린다. 자, 좋아. 쓰레기통도 비웠고. 갈색이 안 움직이는 거 아주 수상해. 아, 나 이거 해야 된다. 요거 카드. 자, 카드도 했고. 따따라따따. 어? 뭐야? 어? 어? 하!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하양아, 우리 같이 있었지? 응? 뭐야? 민트라는데? 기섭아. 아니, 기섭이래. 노랑아! 민트야? 사기치네? 노빨핑파 시민이요. 그래, 추리왕이 계속 보고 있었어. <laughs> 야, 우리 방에 추리왕 <laughs> 엄청 잘하는데? 어? 근데 마음 여린데 상처받지 마. 내 친구가 너래. 민트 확실히 뭐 있어? <laughs> 인포 걸려서 신났대. 근데 망했죠. 뭐 어쩔 수 없어. 좋습니다. 민트가 딱 들켜버렸죠. 내 베스트 프렌드한테. 잘 가라. 어쩔 수 없었다. 자, 좋아. 저 이제 보호막. 얘들아, 나 보호막 있어. 보호막. 얘들아, 누가 좀 봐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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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얘들아, 나 이거 좀 봐줄래? 확실히 좀 봐줄래? 어? 뭐야? 왜 따라와, 나? 노랑아, 우리 같이 다니자. 쟤 조금 수상하거든? 이거 해주고. 헉! 어디야? 나 노랑이랑 같이. 있다, 또. 연두야? <laughs> 지도실 복도면은, 저쪽 말하는 건가? 저쪽 위쪽에 말하는 건가? 연두 경크? 나 치킨이랑 같이 있었는데? 파랑이 죽임, 어? 나 살아있는데?
내가 죽었다고? <laughs> 그래도 막 맞아! <laughs> 내 친구가 나 지켜줄 거야. <laughs> 연두가 마지막으로 그거 했나 보네. 나 뭐라 할라 했나 보네. 저기요! 자, 좋아. 연두 잘 가라. 아, impostor였네요. 우후! 다 잡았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몽어스 맛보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조금 더 하면은 실력이 늘겠죠? 허허허허허. 좋습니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